이 책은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거다 기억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랑잠수함입니다. 아, 이번에 소개할 책은 이 책입니다. The Road, 코맥 매카시가 썼고 정영목 씨가 옮겼고 문학동네에서 출간된 책입니다. 사실 책 자체는 되게 좀 오래된 책이죠. 네, 꽤 오래됐습니다. 사실 뭐 저도 읽은 지가 꽤 됐고요. 어, 이 책을 소개할까 말까 좀 살짝 고민을 좀 했었는데, 제가 이 책을 읽을 당시에 써놓은 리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음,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제가 지금 백 권 넘게 백한 열 권 정도 리뷰를 올렸는데 그 중에 이 책 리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그 새로 산 책들을 다 못 읽기도 했고, 그래서 어, 예전에 읽은 책이긴 하지만 소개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당시에 제가 이 책을 산 게 다른 책들하고 좀 달라요. 제가 보통 책을 살 때는 그냥 어떤 책을 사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음, 알라딘을 전 주로 이용을 하는데, 알라딘에서 한꺼번에 주문을 하거나 뭐 좀 궁금한 건 좀 날권으로 구매하기도 합니다만, 이 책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아마 그 제가 살던 동네에 이제 그 대형 마트가 있었거든요. 마트를 지나가는데 이 책이 눈에 딱 띄더라고요. 그래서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어머니께서도 연세가 좀 지금보다 젊으셨기 때문에 종이책을 좀 읽으셨던 상황이어서, 제가 어머니께서 종이책을 읽으실 때는 책을 사면 제 업무와 관련된 게 아니고 소설이나 이런 걸 사면 일단 어머니 먼저 드리거든요. 어머니 읽어보시고 어머니의 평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읽는 경우들이 많았었어요. 어머니가 책을 읽는 것도 좀 좋아하셨고, 그 당시에는 딸아이가 이제 중학생이었나 고등학생이었나 뭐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아이한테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도움이 좀 될 것도 같고, 그래서 딸아이가 그 당시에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옆에서 티비도 끄고 조용히 책을 읽고 그러셨었는데, 어, 뭐 사실 저희 집에 좀 책이 좀 평균치로 다 놓고 보자면 적은 편은 아니에요. 지금도 한 몇백 권 이상은 있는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저희 어머니는 지금이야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책을 못 읽으셔서, 눈이 이제 잘 안 보이시니까 책을 못 읽으셔서 윌라로 다 이제 오디오북을 주로 듣긴 하십니다만, 저희 어머니께서 종이책을 읽으실 때는 저희 어머니의 독서량을 생각해보면 제가 생각할 때 저는 당연히 어머니 못 쫓아가고, 어지간한 젊은 사람들도 네, 저희 어머니 읽는 양을 못 쫓아가실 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이제 서점에 들거나 뭐 인터넷에서 책을 사거나 또는 어 이렇게 중고서점 같은 데 가더라도 어머니께서 읽으실 만한 소설을 한동안 되게 많이 샀었는데, 물론 이제 그랬다가 어머니가 야, 재밌다 그러면 또 저도 꺼내서 읽기도 하고 이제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이 책이 여기에 지금 표지에도 보면 나옵니다만 감히 성서에 비견되는 소설이다 뭐 이런 문구가 좀 있기도 했고, 그래서 그게 이제 눈길을 끌었고, 그래서 이걸 제가 샀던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이천육 년, 칠 년 그 정도에 나왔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 퓰리처상을 수상했다고도 했었고, 아마존, 뉴욕타임즈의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기도 했었고, 뭐 유명한 사람들 선정을 했다는 등, 뭐 정말 이렇게 이 책은 진짜 대단한 책입니다 라고 하는 게 표지에 잔뜩 박혀있는 그런 책이기도 했습니다. 이 책을 어머니께서 먼저 읽으셨거든요. 먼저 읽으셨는데, 읽으신 다음에 이제 어땠어요? 하고 여쭤보니까, 그 흔히 말하는 이제 동양에서 말하는 그 고행, 뭐 진리를 찾아 떠나는 여행, 이런 거를 서양식으로 해석한 게 아닌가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어? 그거를 서양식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지? 라고 생각이 들어서 펼쳐 들었거든요. 그래서 읽었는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책을 처음에 읽을 때는 좀 짜증이 좀 나긴 했었습니다. 예전에 영화로도 좀 나왔었던 그 주제 사라마구의 그 눈먼 자들의 도시라는 책이 있었거든요. 그 책, 그 주제 사라마구의 책들을 보면 특징이 뭐냐면 문장이 그냥 쭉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물음표, 마침표 이 정도만 있고, 대화가 됐든 설명이 됐든 따로 따옴표 같은 것도 없고, 되게 그냥 예, 읽다 보면 이게 지금 설명을 하는 지문인지 아니면 누군가 사이의 대화인지 이런 것도 그냥 무심코 넘어가게 되는. 예, 그리고 제 기억으로 그 당시에 그 주제 사라마구의 책들 같은 경우에도 등장인물들의 이름도 제대로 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책도 그랬었어요. 이 책도 그랬었고, 그냥 뭐 그 남자, 그 사람의 아들, 그리고 지나가는 행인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게 그 당시 어떤 트렌드 같은 건지 모르겠지만 읽는 제 입장에서는 좀 많이 어색하더라고요. 예, 그랬었고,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는 그 주제 사라마구의 책처럼 야, 참 불친절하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단순하게 이제 문장의 구조만 그랬던 것도 아니고 이야기의 어떤 맥락을 짚기가 되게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보통 소설이라고 하면 뭐 주인공이 무언가 행동을 했을 때 이게 왜 이런지, 뭐 전후관계, 뭐 이야기의 전반적인 흐름을 알 수 있는 설명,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책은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거다 기억을 합니다. 왜 이런 상황이 됐는지 그 당시에 그 책을 보면 뭐 진짜 지구가 멸망을 해서 살아남은 생존자들이 생존을 위해서 투쟁하는 그런 이야기들인데, 핵폭탄이 터졌는지 뭐 아니면 자연재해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고요. 그냥 세상이 이렇게 됐어. 그 상황에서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 라고만 이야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뭐 읽는 사람 입장에서 막연하게 아, 뭔가 좀 대단한 사건이 있었고 그래서 모든 인류가 멸망을 했고 겨우 살아남은 몇 명의 사람들만 생존을 위해서 어딘가로 이동을 하는구나, 그리고 그 가운데 등장인물이 있는 거구나, 뭐 이 정도 말고는 아무런 예측을 하기가 어려운, 그래서 읽어 나가야 하는 입장에서는 조금은 좀, 음, 어색한, 그리고 좀 약간 좀 어이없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었습니다. 그 대형 마트 같은 데 가서 보면 이제 카트 있잖아요. 큼직한 거. 그 카트를 밀면서 주인공이죠. 그 아버지가 카트를 밀면서 해안가로 가요. 그리고 이제 그 아버지하고 아들 여기 이제 쭉 지나가는데 그들 앞에는 온통 이제 그 죽음만이 펼쳐져 있는 거죠. 죽은 사람들의 뭐 어떤 흔적들, 그리고 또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시체들을 뒤져야죠. 그 시체의 몸이나 시체의 짐 중에 내 생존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으면 가져가야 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죽음을 애통해하거나 슬퍼하거나 이럴 겨를도 없고요. 그냥 예, 시체를 만나면 뒤져보고 가질 것 있으면 챙겨놓고 그러면서 시체를 넘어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또 다른 생존자들도 마주치겠죠. 그래서 또 다른 생존자들을 마주치게 되면 사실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가 벌어질 수 있죠. 왜냐하면 그들 역시 살고자 하다 보니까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이라면 물품을 빼앗거나 훔치거나 뭐 아니면 죽여버리고 가져가거나, 근데 먹을 게 없으면 어, 갓난 아기들을 꼬챙이 껴서 불에 익혀서 먹거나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그냥 되게 좀, 그러니까 내용들은 되게 끔찍하고 좀 비참한데 그냥 담담하게 적어내리는 그런 느낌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가면은 남자는 죽거든요. 예, 그래서 아버지는 죽고 아들은 이제 다른 생존자 집단하고 같이 합류하게 되면서 끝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짧게 남자가 이제 과거를 회상하는, 이 재앙이 일어나기 이전의 가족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뭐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한다거나 현재 삶과 어떤 연결되는 연결고리를 제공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남자의 어, 생각의 편린들을 이야-, 보여주는 정도. 그래서 특별하게 의미를 부여할 건 아닌, 그리고 뭐 그 회상이 그걸로 다 인해서 나는 뭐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어 뭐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무심코 과거를 회상하는 정도의 느낌들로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읽으면서 제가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땠냐면 그냥 회색의 도시, 죽은 도시, 또는 무채색의 어떤 폐허 풍경, 뭐 이런 느낌들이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책이 많이 팔렸다고 하는 걸 는 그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지은이가 글을 잘 쓴 건지 아니면 번역하신 번역가님께서 번역을 잘 하신 건지 책장은 잘 넘어가요. 그리고 제 생각엔 그랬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뭔가 좀 이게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라던가 작가의 의도는 무엇일까, 이 문장에 어떤 의미를 숨기고 있는 걸까, 이런 것들을 고민한다면 상당히 골치 아픈 책이 될 건 분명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편하게 마음 가라앉히고 앉아서 이런저런 생각 없이 그냥 쭉, 예, 문장만 따라가면서 읽어도 책장은 꽤 잘 넘어가는, 그래서 책 읽는 시간도 그렇게 오래 안 걸렸던 것 같고요. 한 저는 아마 하루나 이틀 정도 읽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사실 책은 읽는 사람의 어떤 감정, 뭐 상태 이런 거에 따라서 똑같은 이야기라도 여러 가지로 이제 그 해석하고 의미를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이 책은 저자가 쓴 그 문장들을 이용해서 독자는 자기 자신의 상상에 따라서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겠죠. 그러다 보면 전혀 다른 느낌, 전혀 다른 감동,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 뭐, 음, 책이라고 하는 게 작가의 손을 떠나는 순간 모든 것은 읽는 독자의 책임이라고 해야 되나? 뭐 독자의 판단이라고 하잖아요. 어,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어쩌면 독자에게 여지를 많이 남겨준 그런 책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The Road 라는 책을, 코맥 매카시가 쓴 문학동네에서 출간된 책을, 좀 오래된, 좀 고전이라면 고전일 수도 있겠고요. 음, 고전이라고 말하기 조금, 예, 텀이 좀 짧긴 합니다만 어쨌든 십 년 이상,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그런 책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뜬금없이 이 책을 소개하는 게 조금, 음, 너무 옛날 책 아니야 싶긴 하지만 그래도 인상 깊었던 책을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랑잠수함이었습니다.